사랑하는 밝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오 단원 그리스도인의 교제라는 주제로 같이 공과활동을 시작해 볼 거예요. 우리 공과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밝은꿈터 친구들과 공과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 깨달은 바 있게 하시고 그 깨달은 바 가지고 한 주간 동안 원동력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오 단원 그리스도인의 교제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만나볼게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아름다운 만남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배울 말씀과 새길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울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에요. 새길 말씀은 선생님과 여러분이 함께 같이 봉독해 볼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배울 말씀과 새길 말씀 잘 살펴보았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말씀 잘 가지고 바로 활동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제 선생님이 어린이 성경탐험대 발표를 들려줄 거예요. 이 어린이 성경탐험대에서는 두 명의 인물이 나와요. 첫 번째는 벤이고 두 번째는 라헬이에요. 우리 벤과 라헬의 이야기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벤이 어떤 인물이고 그리고 라헬이 어떤 인물인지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요. 벤은 성경의 지리를 탐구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줄 거예요. 라헬은 성경의 단어를 조사해서 단어의 의미를 알려줄 겁니다. 즉, 벤은 지리 탐험가이고 라헬은 단어 연구가예요. 이제부터 이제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 가장 먼저 벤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벤은 이스라엘 지도로 이스라엘 지형을 설명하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이 이야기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선생님과 약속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따 빈칸을 풀어볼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벤과 라헬의 이야기를 귀 쫑긋 세우고 주의 깊게 잘 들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지금부터 들려줄 테니 잘 한번 들어보아요. 먼저 벤이에요. 나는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서 이야기를 할 거야. 헐몬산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볼래? 헐몬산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어. 이 산은 이스라엘 북방 경계선 역할을 해. 그리고 일 년 내내 눈이 쌓여 있지. 그래서 헐몬산의 눈이 녹아내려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의 근원이 된단다. 지도에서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이 어디에 있는지 보렴. 성경 이야기에 자주 나오는 호수와 강이 헐몬산 때문에 생긴다는 것이 매우 놀랍지 않니?
이제 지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볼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남부에 있어. 유월절과 같은 큰 명절이 있을 때 이스라엘 전 지역에 있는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간단다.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 한 장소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상상해봐. 거대한 군중들이 하나님만 찬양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을 것 같아. 와, 여러분, 벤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벤이 헐몬산부터 예루살렘까지 이스라엘 지리 연구를 아주 너무 잘했어요. 다음은 라헬의 탐구 내용을 들어볼게요. 여러분, 아까 마찬가지로 주의 깊게 한번 잘 들어보아요. 다윗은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모습을 매우 아름답게 생각했어. 예배로 하나된 모습을 시로 표현했는데 바로 시편 백삼십삼 편이야. 나는 시편 백삼십삼 편을 읽으면서 이해가 안 가는 구절들이 몇 개 있었어. 바로 보배로운 기름과 헐몬의 이슬이었지. 그래서 단어 연구를 했단다. 너희들에게 알려줄게. 보배로운 기름은 대제사장을 임명할 때 머리에 붓는 기름을 의미해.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는 것은 매우 거룩한 일이라는 것을 의미해. 헐몬의 이슬이란 헐몬산에 내려오는 물을 의미해. 헐몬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마시고 농사도 짓잖아. 헐몬의 이슬이란 성전에 모이는 모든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단다. 네, 여러분, 라헬의 탐구 내용까지 모두 잘 들어보았죠? 성경 단어의 의미를 아주 훌륭하게 발표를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아까 벤과 라헬의 이야기 우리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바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지리탐험가 벤, 예루살렘의 위치, 단어 연구가 라헬, 헐몬의 이슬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와져 있죠. 거기 안에 빈칸들이 있는데 아까 발표했던 라헬과 벤 이야기를 잘 기억하면서 빈칸을 함께 선생님과 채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선생님이 답을 앞, 말해주기에 앞서 잠깐 딱 먼저 생각해보고 빈칸을 채워봐요. 그리고 선생님이 불러주는 답과 여러분들이 쓴 답이 얼마나 잘 맞췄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럼 한번 작성해 보아요. 네, 여러분, 벤과 라헬의 설명을 기억하면서 말풍선을 잘 채워보았나요? 그렇다면 이제 선생님이 헐몬산의 위치부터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리탐험가 벤, 헐몬산의 위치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어디에 있다 했죠? 바로 북방 경계에 있다고 합니다. 일 년 내내 눈이 쌓여 있고 헐몬산에 눈이 녹아내린 물은 땡땡 호수와 땡땡강의 근원이 된다고 합니다. 네, 바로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의 근원이 됩니다.
여러분, 다음은 우리 예루살렘의 위치예요. 예루살렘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또 빈칸을 채워볼게요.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스라엘 땡땡 때 온 백성이 이곳에서 예배드리는데 어떤 때죠? 네, 맞아요. 바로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잘 빈칸 채웠나요? 그럼 두 번째, 우리 단어 연구가 라헬을 보배로운 기름 이 빈칸을 한번 채워봅시다. 땡땡땡을 임명할 때 머리에 붓는 기름을 시적으로 표현합니다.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네, 맞아요. 바로 제사장이에요. 다음 헐몬의 이슬입니다. 땡땡의 눈이 녹아서 내리는 땡땡을 시적으로 표현했다고 했는데 맞아요. 첫 번째 빈칸은 헐몬산의 눈이 녹아서 내리는 물을 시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빈칸을 잘 채워보았나요? 시편 백삼십삼 편 이제 구절이 있는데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절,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삼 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빈칸도 잘 채워보고 시편 백삼십삼 편 말씀도 같이 읽어보았어요. 우리 이제 마지막 활동을 해볼 건데 바로 우리 자람 시간이에요. 활동 자료에 있는 시편 백삼십삼 편 말씀 스티커 조각들을 붙이면서 우리 함께 말씀을 암송해 볼 거예요. 우리 이렇게 밴드가, 밴드로 막 이렇게 신나는 배경이 있죠. 여러분, 활동 자료에 있는 스티커를 가지고 이 밴드에 붙여보면서 선생님과 함께 말씀 구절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활동 자료 찾으러 가볼게요. 자, 자. 여러분들도 뒤에 활동 자료 가셔서 스티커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해요. 자, 선생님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들도 이렇게 스티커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들도 이 스티커를 가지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일 절 말씀을 어, 이렇게 탬버린을 치고 있는 친구 위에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절 말씀은 우리 드럼 치는 친구 이 머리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절 말씀은 우리 기타 열심히 치고 있는 친구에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보았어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들은 어디에 붙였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같이 다 붙였으면은 이제 구절을 선택하면서 외워볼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선생님이 일 절 말씀부터 암송하기 시작할 건데, 여러분, 선생님이 시편 백삼십삼 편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이 외운 일 절 말씀을 큰 소리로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시편 백삼십삼 편이라고 외쳐볼게요. 그럼 여러분이 암송한 일 절 말씀을 크게 외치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삼 편! 네, 여러분 암송해서 잘 말, 이야기해보았나요? 선생님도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자, 우리 이 절 말씀도 똑같이 해볼 거예요. 시편 백삼십삼 편이라고 선생님이 외치면 여러분들도 이 절 암송한 말씀을 크게 외쳐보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삼 편. 네, 여러분 이 절 말씀 잘 말, 이야기해보았나요? 선생님도 이 절 말씀 같이 읽어, 읽어볼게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여러분 일 절, 이 절 너무 잘 외웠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 삼 절 말씀도 큰 소리로 함께 해봅시다. 선생님도 똑같이 백삼십삼 편이라고 외쳐볼게요. 시편 백삼십삼 편. 네, 여러분 너무 잘 외웠어요. 여러분 역시 정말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삼 절 말씀 선생님도 읽어볼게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여러분 암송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암송해 보았는데 여러분들도 이 암송한 말씀 마음속에 잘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면서 예루살렘에 하나에 모여서, 하나로 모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서로 만나고 친하게 지내는 것을 기쁘고 아름답게 생각했어요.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한 반이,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서로 친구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암송했던 시편 백삼십삼 편을 다시 암송하면서 서로 친하게 된 것을 함께 찬양하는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과 활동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오늘도 주신 그 말씀 가지고 기쁘게 살아가는 밝은꿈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과 오 단원 일과 공과활동 마칠게요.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안녕.